내게 지금 어떤 고난이 있다면, 우리 가정에 어떤 고통이 있고 지금 내게 번뇌가 있다면, 이렇게 찬양한 대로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런 문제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약 한 이십여 년 전이었어요. 한미 수교 행사가 워싱턴에서 있었어요. 당시 저는 우리나라, 그때 당시는 우리나라 교회 총연합회가 딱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 국제위원회 부위원장 자격으로 워싱턴에 갔을 때였어요. 그때 이제 메인 스피커는 샘 넌 상원의원이었고, 미 행정부 소속으로 강영우 박사가 와서 강연을 했는데, 혼자 못 다니고 그의 부인이 꼭 같이 동행해 주었습니다. 이 강영우 박사는 중삼 때 축구를 하다가 친구 애가 찬 공을 눈에 맞고 실명을 했어요. 그 충격 때문에 어머니는 팔 일 만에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또 얼마 안 돼서 아버지도 또 돌아가셔요. 이런 과정이 있고, 그래도 나름대로 최선 다해 미국까지 가고, 물론 그 사이 결혼도 하고 출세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어느 날 병원 갔더니 췌장암 말기라는 거예요. 아, 이제 며칠 안 남았구나. 주변에서 다 그렇게 말하고 있을 때 강영우 박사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암보다 깊은 병은 포기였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 가장 나빴다. 긍정과 부정은 컴퓨터 자판의 스페이스 하나 차이다. 영어로 못한다 보면 임파서블이잖아요. 저대로 놔두고 포기하면 못하고 마는데, 점 하나만 찍으면 I'm possible이 되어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아무리 췌장암 말기라고 해도 지금처럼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이 고난 이겨내며 살겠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인내를 강조하는 책이 오늘부터 읽게 될 욥기입니다. 이 욥기를 보면 여러분, 흔히들 고난하면 욥기 자꾸 보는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고난의 원인을 알려고 욥기를 보면 그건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고난을 맞닥뜨린 욥이 엄청난 고난의 풍랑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뭐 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거, 인내하는 거, 이것을 가르쳐주는 책이 욥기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이 왜 욥을 기억합니까? 성경이 욥을 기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욥을 좋아하는 줄 아십니까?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이었기에 성경은 그를 기억해 주는 거예요. 야고보서 말씀이죠. 우리 진지 드시고 졸음 올 수도 있는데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라, 보았거니와.
시쳇말도 그런 말이 있어요. 콜럼버스가 신대륙 항해하는 것을 포기했다고 해도 그 누구도 콜럼버스를 향해 비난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콜럼버스가 포기했다면 누구도 그를 기억해주지 않았을 것이다. 무슨 말인가 감이 옵니까? 신앙생활도 그래요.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면 누가 그걸 비난하겠어요? 내가 그 입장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함부로 남이 포기했다고 뭐 했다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합니까? 못해요. 그러나 그런 사람은 기억의 대상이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부모로서 하려고 그러면 어떤 난관이 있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이 있고 고뇌가 있고 바로 그럴 때에 자녀들이 보는 거예요. 포기해도 자녀들이 여러분 욕하지 않아요. 그러나 자손들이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극복할 때에 그제서야 여러분의 자손들이 여러분을 기억해 주는 겁니다. 욥기 읽을 때 이런 마음으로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욥이 고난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욥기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많이 나오는데 그 모든 것을 관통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정직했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는 뭐 욥기 읽다 보면 별의별 얘기 다 나와요.
뭐 하나님한테 꾸중들을 말할 말도 막 하고 그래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욥의 친구들은 뭐라 그러시지만 욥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크게 태클 거시질 않아요. 왜? 욥은 자신의 실존에 대해서 그때그때 정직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욥기 읽어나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실존을 정확하게 정직하게 직시한다면 욥이 누렸던 그런 깨달음, 은혜 같은 것도 아, 어떻게 누리는구나, 그걸 알아갈 수 있어요. 여기서 하나 여쭤볼게요. 여러분, 성질에 대해서 스스로 좋다고 생각하세요? 좀 까칠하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좋다고. 어이구 훌륭하셔라. 아유 훌륭하셔라. 아멘. 우리 셀라 찬양대는 저렇게 성질이 좋으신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도 아멘 하셔야죠. 아, 그러면요. 근데 혹 까칠해도 하나님 앞에 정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여러분 뭐라고 하시질 않아요. 그래, 욥기 본문도 정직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우리 목사님 읽었던 말씀에도 보면 그 사람은 온전하고 뭐하여? 정직. 저기서 온전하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이 뭐 이렇게 대단했다 그런 의미의 온전 개념이 아니고 주변에서 어떻게 인간이 그래 이렇게 손가락질할 만큼 비방할 거리가 없었다라는, 그래서 엔아이브이 성경 blameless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비난할 것이 없었다, 그 개념으로 정직하다 그러고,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하여 보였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뭐하여? 정직하여. 이게 미국 같은 데는 이 데이터를 잘 내잖아요. 미국은 과거에 그랬답니다. Dream America Dream하고 그럴 때는 열 명 가운데에 사업을 열 명이 시도하면 적어도 한 명은 반드시 성공했었답니다. 이게 도전하면 십 퍼센트는 성공했었대요. 근데 지금은 천 명 가운데 한 명꼴로만 성공한답니다. 미국도. 그러니까 뭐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다 미국 생활하는 게 복인 게 아니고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어려운 확률을 뚫고 성공한 사람들의 모임이 있는 기업이 실리콘밸리인데, 실리콘밸리에 근무하는 미국의 벤처 사업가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은 힘들고 어려워도 정직했더니 마침내 성공했다라고 말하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랜드, 우리나라 이랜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그 회사는 파산 하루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직전에, 파산하기 하루 바로 전날에 미국의 그 외국 기업에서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일어났고 지금의 대기업으로 탄탄하게 된 과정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그 회장하는 분이 교회 직분자잖아요. 그 형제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본인도 궁금해가지고 그 외국 기업 간부한테 물어봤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에게 그 엄청난 돈을 투자할 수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가 우리 회사에 엄청난 돈을 투자하기 위해서 국내의 유명한 기업들을 나름대로 조사해 봤는데 이중장부 쓰지 않는 회사는 이랜드 당신뿐이었어. 그래서 투자했어. 정직해서 당신 살아난 거요. 그러더랍니다. 이 얘기를 듣고 그 박성수 회장하는 그 장로님이시죠. 그분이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직하면 보통 때는 힘든 게 사실이지만 죽고 사는 것이 달린 절체절명의 진짜 위기를 맞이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직하게 살려 그러면 조금 피곤하긴 하지요. 그래도 그게 실은 위기 있을 때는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면 겸손합니다. 나 자신 앞에 정직한 사람은 떳떳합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 정직하면 공평무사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일에 정직한 사람은 성실해요. 주변 사람들에게 정직하면 신뢰를 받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수많은 덕목이 사람 따라 표현은 다르지만 그 베이직은, 기본은 정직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 정직하면 욥처럼 회복의 은총과 갑절의 은총 입게 되는구나. 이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욥기 공동체 성경 읽기를 앞으로 한다면 분명 복된 시간이 될 거예요. 자, 욥기 전체 된 서론은 이 정도 하고 욥기 이제 각 장으로 들어갑니다. 욥기 일 장 초반부는 욥의 환경을 말하는데 좀 당황하는 내용이 나와요.
아니, 욥은 흠도 없을 만큼 정직했다고 그러는데, 아니 욥의 자녀들도 경건한 생활했다는데 왜 하나님이 그런 가정에 이렇게 고난을 허락하시지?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은, 아, 정직하고 비방할 거리가 없이 살아가고 아이 자녀들도 그렇게 그 정도 거룩 유지하면 하나님이 그런 가정은 고난 안 주실 줄 아는 게 보통 흔히들 알고 있는 상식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왜 그 가정에 고난이 온 거지? 이제 이런 생각을 우리가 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성경 많은 구석에는 정말로 우리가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경건 생활 유지하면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어 주시는데, 아, 이게 맞아요. 또 성경에 틀린 건 아니에요. 오죽하면 우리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사탄조차도 그 얘기를 하니까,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뭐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울타리로. 이게 지금 사탄이 하는 말입니다. 사탄이 성경 기가 막히게 아는 거예요. 그걸 악용하니까 문제지. 어쨌거나 하나님이 울타리 두르시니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런 가정에 고난이 왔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질문에 대해서 욥기는 침묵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욥은, 욥기는 고난의 원인에 대한 책이 아니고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아우, 소리가 듣기 좋다. 아, 우리 가정 식구들, 혹시 우리 교인들 가운데 영적인 잠이 깨었을 때 잠을 퍼떡 깨우게 하는, 우리가 그런 말을 하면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고난에 대해서 다들 허우적 허우적 거릴 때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 이걸 알려주는 책이, 정신 번쩍 들게 하는 책이 욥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욥기 읽는 동안 내게 있는 고난의 원인이 뭐냐고 자꾸 물어보려고 그러지 마세요. 해답 얻지 못합니다. 자꾸 그런 식으로 아는 체 하는데 뭘 성경 전혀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아니, 욥기는 고난의 원인에 대해 설명하는 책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입 딱 다물으시잖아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안 하셔요. 욥기는 내게 지금 고난이 왔을 때에 나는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되나, 그것을 깨닫게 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생각 들었어요. 우리 셀라 찬양대가 찬양이 얼마나 청아하고 아름다웠던지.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아니, 제 서재에서도 들리더라니까요, 우리 지휘자님. 그때 저기다 메모해뒀어요. 그래도 원고에는 없고 옆에 파란 걸로 적어놨어요. 아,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이런 현실 앞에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주님, 저의 고난은 이렇습니다. 이럴 때 제가 어떻게 고난을 이기고 주님을 찬양하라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요런 고민을 하는 책이, 하게끔 하는 책이 욥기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있어요. 아니, 고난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 물어봐야지. 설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 허락하신 원인 알려준다고 여러분이 이해가 하실 것 같아요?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예 딱 침묵지키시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하나님께서 고난의 원인 말씀하시는데 그분과 차원이 낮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요? 이게 어렵다면 쉽게 설명할게요. 점의 세계에, 선의 살게, 선의 세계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입체에 대해서 말하면 이해를 하겠냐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고난의 원인을 말씀하셔도 제대로 이해 못해요. 오해하고 혹은 잘못 해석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으니까 그저 하나님, 현재 닥친 고난 고난은 어떻게 극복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나의 존재 이유와 목적에 대한, 그것이 열매 맺는 것에 대한 꿈은 포기하지 않으면서 포기하지 않으면서 그런 궁금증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보는 게 아주 귀한 어, 욥기서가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욥기 일 장을 읽으면서 사탄의 존재를 확실하게 인정하는 걸 아, 좀 우리가 이번 기회에 완전히 자리 잡아놔야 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한 대로 사탄의 제일 차적인 공격은 사탄의 존재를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 사탄이 왜 자기 존재를 부정하도록 만들까요? 도둑이나 사기꾼들이 나는 도둑이다 사기꾼이라고 말을 해요. 도둑이 없다는 것식으로 말해요.
그런 식인 거예요. 도둑이 없다고 해야 도둑은 이미 있는데 도둑질하기 쉬울 거 아닙니까? 사탄이 사탄짓 하기 위해서는 사탄이 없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수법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 사탄이요, 사탄 존재가 없다라고 세뇌시키고 이게 통하지 않으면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때 사탄은 사탄을 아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그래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다 말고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어떤 데 들어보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소원 아뢰는 게 아니고 사탄아 물러가라만 하다 가는 분이 있어요. 그거 그런 분들은 십중팔구 사탄의 희생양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겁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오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탄이란 존재는 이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 머리털 하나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걸 알려주는 것이 또 욥기 일 장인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하나님의 결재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자꾸 그러면 하나님이 사탄에 이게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는데 저것들 무저갱으로 보내주시옵소서. 그러면 늘 결재권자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대화 풀어가는 이런 영적인 깊은 진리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욥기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악행조차도 우리를 연단시킬 때 도구로는 사용하신다. 이걸 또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시련은 의인에게도 올 수 있죠. 그런데 시련 뒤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해하지 말도록 하나님께서 사탄의 악행을 허락하시는 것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실 때만 사탄의 악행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알면 이 사탄에 대해서, 마귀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윤곽을 여러분이 잡게 되는 건데, 그 근거가 욥기 일 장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욥기 이 장 초반부는 이 욥기가 보통 성서신학이나 뭐 조직신학이나 혹은 일반 상식으로는 문학 작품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지혜문학이다 그러면 욥기, 시편, 잠언 뭐, 어, 뭐 이렇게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 구조가 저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문학 작품이 보통 기본 그 장르, 조직 순서가 있잖아요. 욥기 일 장은 그래서 무대의 배경, 그 다음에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 내용, 그리고 사탄에 도전하는 내용이 나오고, 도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럼 한번 해봐라라고 허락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저 구조가 욥기 일 장에 나오고 욥기 이 장도 똑같이 저 구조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겁니다. 중세시대 때는 이 문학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교재가 없었을 때는 이 욥기서를 공부하면 네가 문학으로서의 기본을 배울 수 있다, 이렇게 알려줬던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저런 구조 속에 나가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게 있어요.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십니다. 왜 그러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이 사탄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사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처음에 욥의 신앙은 기복신앙이라고 하면서 매도였던 게 사탄의 공격이잖아요. 그게 이제 무산되자 욥기 이 장에 또다시 공격해요. 이번에는 뭐냐? 이번에는 논리적으로 논리를 내세워서 또 이렇게 사탄 마귀가 궤계를 부립니다. 논리로 공격한다. 여러분, 유치원생들이 말하는 논리하고 청년 대학생이 말하는 논리하고 제대로 통할까요? 말이 안 될까요? 아, 참 우리 교인들은 외교관 하면 참 잘하셨을 거예요. 외교관 하시면. 아니, 이제 유치원 애들이 단세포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laughs> 논리하고 어떻게 그 복잡다단한 미적분 논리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대화가 통하겠어요? 그러기에 여러분, 요한계시록 할 때 우리 인간 숫자를 오로 하고 마귀 숫자를 육으로 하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 인간보다 단수가 높다는 거예요. 오에서 아무리 만자인 구를 수백 개 써도 육 점 영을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사탄이 역사하는 종교에 얼마나 많은 지성인 엘리트들이 거기에 빠져들어간지 모릅니다. 왜? 마귀 논리를 아무리 뛰어난 엘리트들도 당해낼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 우리가 사탄 마귀의 이 공격을 이겨내려면 인간 논리로 안 됩니다.
그 사탄보다 차원이 높은 하나님의 말씀, 곧 성령의 검 가지고 딱 들이밀어야 사탄이 물러가는 거예요. 이걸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이 사탄이 얼마나 또 무시무시한지요. 악창으로 고통당하는 욥에 대해서 소개하고, 욥의 고통을 조소하는 아내 이야기가 나오고, 욥의 세 친구 이야기도 함께 성경은 다루고 있어요. 이 악창이라고 하는 요 병은요, 이 구약 학자들에 의하면 그렇답니다. 이건 겉으로 생긴 피부병이 아니고 속 내장에서, 속 장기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밖으로 나오는 피부병이에요. 그러니까 겉에 있는 거야. 무슨 약 바르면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속 장기가 그래서 이게 나오는 피부병이 악창이니까는 아무리 기와장으로 긁어도 여전히 또 그런 거예요. 게다가 그 병 걸리면 이제 주변 사람들이 멀리 하니까 왕따 시키니까 심리적인 고통까지 안겨줍니다. 이게 지금 누가 뒤에서 조종한 거예요? 사탄이. 그리고 아무리 세상에 믿을 인간 없다 그러지만 아내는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아내도 믿으면 안 돼요? 근데 아내라고 하는 인간도 믿을 수 없게끔 만드는 게 바로 사탄이에요. 왜? 아내가 욥을 조소하고 조롱하잖아요. 세상에 아무리 말세라고 해도 충마고우는 좀 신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소통 잘 된다고 하는 새 친구도 그렇게 욥에게 고통을 줍니다. 이걸 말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진짜 진짜 세상에서 완전 무결하게 믿을 수 있는 이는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진정한 친구 중에 친구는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 뿐이시다. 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아는 사람이 지혜자다. 요 정도만 하고 이제부터 욥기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